특정 변태점, 특정 변태점 이하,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은 이것은 우리가 떠임에 대한 내용이다. 그죠? 떠임에 대한 내용이다. 피복금속 아크 용접에서 교류 용접기와 비교한 직류 용접기의 장점이 아닌 것은 자기 쏠림 방지가 교류는 가능하다라고 하는 경우로 여러분께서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47번에 등각 투상도로 나타낸 것은, 자, 요렇게 표시되어 있는 것은, 그죠? 요렇게 되어 가지고, 요렇게 되어 있는 것은, 관이 이쪽으로 빠져나와 가지고 밑으로 내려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밑으로. 그렇죠? 밑으로 내려갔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죠? 그러니까 관이 이쪽으로 내려왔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죠? 이쪽으로 내려와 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이와 같은 모양으로 되어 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여기에서도 우리가 이쪽으로 밑으로 내려갔다, 여기에서도 밑으로, 여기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밑으로 내려갔다라고 하는 뜻이지 않습니까? 그죠? 밑으로 내려갔다. 그러니까 답이 4번이 됩니다. 그죠? 4번. 그죠? 평면도로 표기를 했을 때, 이쪽으로 와가지고 내려와가지고, 그죠? 내려와가지고, 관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또 이쪽으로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이쪽으로 지나가고, 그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가지고, 그 다음 또 아래쪽으로 내려갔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요 부분, 그죠? 요 부분, 그 다음 요 부분, 이렇게 나타내 있는 모양이죠. 그죠? 동그라미가, 그죠? 동그라미가 이렇게 나타내 있는 모양으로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48번 문제. 동관의 납땜 이음 순서로 옳은 것은 제일 처음에 sizing tool로 파이프 끝을 둥글게 가공을 한다. 그 다음 이음부 간격이 0.1mm 정도가 되도록 관의 지름을 넓힌다. 그 다음 이음부의 안팎을 sandpaper로 닦아 산화물을 제거한다. Sandpaper. 자, 이것을 우리가 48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Sand, S-A-N-D, sand, P-A-P-E-R, P-A-P-E-R, paper. 모래, 종이 위에다가 모래를 발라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문지르는 그것을 우리가 sandpaper라고 이야기하죠. 그죠? 우리가 빼빠라고 이야기합니까? 이게 뭐 옳은 용어는 아니겠습니다만은, 그죠? 자, 그래서 sandpaper, 옳은 용어는 sandpaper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Sandpaper로 닦아낸다. 그 다음에 이음부에 용제를 바르고 관을 끼워 맞춘다. 그 다음에 가열 토치로 접합부 주위를 골고루 가열하여 땜 납이 모세관 작용으로 빨려 들도록 한다. 이와 같은 형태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에너지법 시행규칙에 의거 일반적으로 에너지 열량 환산 기준은 몇 년마다? 5년마다 한다. 그 다음 알루미늄 도료에 관한 설명 중에서 틀린 것은 답은 4번이 되는데요. 알루미늄 분말에 유성 바니시, 알루미늄 분말에다가, 그죠? 분말에다가 유성 바니시, 그죠? 유성 바니시. 이 유성 바니시를 우리가 니스라고 이야기합니다. 니스. 이 니스는 투명 페인트죠. 투명 페인트. 맞아요. 투명 페인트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혼합해서 만든 것이 알루미늄 도로다. 그죠? 알루미늄 도로. 알루미늄 도료에 해당이 되는 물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51번. 높은 온도의 응축수가 압력이 낮아져 재증발할 때 생기는 부피의 증가를 밸브의 개폐에 이용한 전기 트랩으로서 응축수 양에 비해 극히 소형인 트랩은 우리가 뭐냐? 디스크식이다. 자, 그 다음 연간용 공구. 구멍을 뚫는 것은 우리가 범볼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에너지이용 합리화법상 검사 대상 기기 설치자가 검사 대상 기기 조종자를 선임하지 않았을 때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그 다음 54번. 신축 길이는 1도씨 1m당 신축 길이는 1도씨 곱하기 1m 곱하기 선팽창 계수 1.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승을 곱하게 되면 0.012 mm가 되겠습니다. 그죠? 0.012 mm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메다를 미리로 바꿔주려고 하면 1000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죠? 1000을 곱해주면 되겠다. 자, 그 다음 계수 규준형 샘플링 검사 OC 곡선에서 좋은 로트를 합격시키는 확률을 뜻하는 것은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문제로서 기억을 하십시오. 이 내용 자체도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1-알파 값이 된다. 계량값 관리도에 해당되는 것은 이렇게 나오네. 계수값 관리도는 계수값 관리도라고 하는 것은 CPU, 그죠? CPU. C가 들어가 있는 거, P가 들어가 있는 거, U가 들어가 있는 것이 답입니다. C 관리도, U 관리도, P, MP 관리도, R 관리도는 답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57번 문제. 어떤 작업을 수행하는데 기대 시간치와 분산, 기대 시간치, 그 다음에 분산, 기대 시간치와 분산 계산하는 값은 우리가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는가? 자, 6분의 T0 더하기 4TM 더하기 TP. 그죠? 자, 6분의 기대 시간치를 이것을 우리가 TE라고 이야기할 때 TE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 계산을 하실 수가 있겠다.
자, 그 다음에 58번 문제. 정규 분포에 관한 설명 중에서 틀린 것은 일반적으로 평균치가 중앙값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는데 중앙값이 평균값보다 크다. 이 글자를 바꿔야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 작업 측정의 목적 중에서 틀린 것을 골라라. 작업 개선, 표준시간 설정, 과업관리, 요소 작업 분할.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품질 코스트 가운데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실패 코스트에 대한 내용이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2016년 4월 2일 날 에너지관리 기능장 필기 문제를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